하트 미소 짓는 성찬아, 혜선아, 너희들이 최고야. 아름다운 미소. 미소는 인간이 표현할 수 있는 가장 아름다운 예술이다. 참된 미소야말로 사랑과 평화의 마음이 얼굴이라는 창을 통해 나타나는 환희의 빛이다. 아름다운 미소는 행복을 전하는 최고의 인사이다. 나는 아름다운 미소를 가지고 있는가? 나의 마음이 평안하고 행복할 때 미소는 저절로 아름다워진다. 미소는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에 있어서 편안함을 갖게 해주는 힘이 있다. 미소를 띄우고 부드러운 말로 다가갈 때에 화를 내며 대하는 사람은 거의 없다. 미소는 내 안에 마음의 평화가 있음을 나타내는 것이고 그것을 다른 사람에게 전파하는 것이다. 언제나 부드러운 미소를 띄우고 있는 사람과 대화를 나누면 내 마음도 편해지고 왠지 기분이 유쾌해진다. 미소는 인간 관계에 있어서 적대감을 해소하고 마음을 평화롭게 하는 아름다운 예술이다. 나의 최고의 미소천사 수진 언니. 그저 보기만 해도 생각만 해도 기뻐지는 수진 언니. 얼굴 언제 보여줄 거야? 보고 싶어요. 우리 빨리 만나요.
지금 기쁘고 우리 바로 미소 지어요. 안녕.